본주님 어디서 났어요 이거? <laughs> 네, 본주님. 그니까는 싸게 팔기는 싫대. 안 팔려서 지른대. 아니 근데 본주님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? 과금 20만원 한 캐릭이랍니다. 뭐 변신카드는 조금 뽑으신 것 같고 인형도 뭐 조금밖에 없으시고. 아, 어디서 나왔냐면은 모래시계 두 개에서 나왔답니다. 모래시계 두 개에서. 여기는 지금 바츠 5섭입니다. 바츠 5섭. 서버가 조금 싸긴 합니다. 금액이. 예. 조금 싸긴 한데 바츠 5섭 그 악마의 단검 사실 분 안 계십니까? 이거를 나보고 바르라고? 아니 모래시계 두 개에서 이게 나왔대. 근데 중요한 게 이거 나온 거를 북까지 질렀나봐. 그것도 되게 강심장이야. 본주님이 아무튼 질러달라고 하십니다. 근데 저는 좀 본주님을 조금 말리고 싶네요. 본주님. 예. 본주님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? 구 악마의 단검 바츠 오섭 구 악마의 단검을 저보고 질러달라고 하십니다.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세요. 왜 날아간다고 생각을 하냐고? 아, 무조건 뜬다고 생각하고 지르라고? 와, 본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왜 날아간다고 생각을 하니? 본주님이 원하신다면. 아, 본주님 남자네. 상남자네. 야, 나는 분명히 말렸다. 나는 분명히 본주님을 말렸어. 이거 증발하면은 민형사상 소송. <laughs> 와따, 본주님 대단하시네. 야, 이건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구 악마의 단검이 일단은 양짜리가 4만원이면은 4, 2, 8, 8만원, 8, 2, 16만원. 이거는 20만 다이아야. 20만 다이아. 한 20만 다이아 치는 애요. 20만 다이아면은 우리 돈으로 요거는 우리 돈 300만원이 넘어요. 300만원. 전섭 최초야. 누가 이거 구 악마의 단검 누가 구검을 누가 질러봤겠어. 그렇지, 진짜 구 악검 러쉬는 진짜 전섭 최초. 시검 되면은 20만 다이아가 100만 다이아 값어치는 하죠. 솔직히 시검 되면은 없어서 못 사요. 이거는 부르는 게 값이거든. 시검은 또 호가야, 호가. 전섭 최초 바주오서 구 악마의 단검. 앉아서 못 지르겠다. 나 무릎 꿇고 지를란다. 10!
아씨, 나 질렀어! 몰라! 나 몰라! 나 진짜 질렀어요. 와, 나 좀 느낌이 좋다. 뜹니다! 무조건! 공개합니다. 셋, 둘, 하나, 고! 본주님 죄송합니다. 본주님 죄송합니다. 결정체 몇 개 주냐고 이 와중에 결정체 15만 개하고 고급 결정체 1000개 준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아, 아프리카도 사랑해요. 유튜브 송소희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. 벌렁벌렁 사랑해요. Happy New Year. 오, 이거 안 보여. 야, 이거 베레브로 야.